되신 주 어둠 가운데 비추사 내 눈 보게 하셨네. 예배하는 선한 마음 주시고 참 소망이 되셨네. 나 주를 경배하리 엎드려 절하며 고백해 주 나의 하나님, 오 사랑스런 주님, 존귀한 예수님, 아름답고 놀라우신 주.
만유의 주.
소리내어 따라하는 정시기도. 저를 위해 단 한순간도 멈추지 않고 일하시는 신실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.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는 주님, 하나님의 거룩하고 신비로운 손길이 밤새도록 제 온몸을 감싸고 하나님의 따스한 온기가 온몸을 가득 채워주심을 믿습니다. 제 육신의 몸은 편안하게 잠이 들게 하시고 제 영은 깨어 쉬지 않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찬양하는 밤이 되길 원합니다. 자는 동안에도 하나님께서 제게 은혜를 베푸시고 자는 동안에도 좋은 소식들이 들려오게 하시고 자는 동안에도 더욱더 예수님을 닮아가게 하심을 믿습니다. 잠을 자는 동안 제 안에 있는 모든 부정적인 생각, 우울한 생각을 깨끗이 씻어내고 믿음의 생각, 긍정적인 생각, 좋은 생각들로 가득 채워 주시옵소서. 저의 마음을 예수님 생각으로 가득 채워 주시옵소서. 제 안에 자리 잡은 모든 어둠이 빛 되신 주님 앞에서 깨끗이 사라지게 해 주시옵소서. 제 영혼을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과 하나님 나라를 향한 소망과 하나님과 이웃을 향한 사랑으로 가득 채워 주시옵소서. 제 안에 자리 잡은 모든 어둠이 빛 되신 주님 앞에서 깨끗이 사라지게 해 주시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 소리내어 함께 따라 기도하시겠습니다. 저를 위해 단 한순간도 멈추지 않고 일하시는 신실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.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는 주님, 하나님의 거룩하고 신비로운 손길이 밤새도록 제 온몸을 감싸고 하나님의 따스한 온기가 온몸을 가득 채워주심을 믿습니다.
제 육신의 몸은 편안하게 잠이 들게 하시고 제 영은 깨어 쉬지 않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찬양하는 밤이 되길 원합니다. 자는 동안에도 하나님께서 제게 은혜를 베푸시고 자는 동안에도 좋은 소식들이 들려오게 하시고 자는 동안에도 더욱더 예수님을 닮아가게 하심을 믿습니다. 잠을 자는 동안 제 안에 있는 모든 부정적인 생각, 우울한 생각을 깨끗이 씻어내시고 믿음의 생각, 긍정적인 생각, 좋은 생각들로 가득 채워 주시옵소서. 저의 마음을 예수님 생각으로 가득 채워 주시옵소서. 제 안에 자리 잡은 모든 어둠이 빛 되신 주님 앞에서 깨끗이 사라지게 해 주시옵소서. 제 영혼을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과 하나님 나라를 향한 소망과 하나님과 이웃을 향한 사랑으로 가득 채워 주시옵소서. 제 안에 자리 잡은 모든 어둠이 빛 되신 주님 앞에서 깨끗이 사라지게 해 주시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
겸손하게 낮고 천한 이 땅에 사랑으로 오신 주, 나 주를 경배하리 엎드려 절하며 고백해 주 나의 하나님, 오 사랑스러운 주님, 존귀한 예수님, 아름답고 놀라우신 주, 나 주를 경배하리 엎드려 절하며 고백해 주 나의 하나님, 오 사랑스러운 주님, 존귀한 예수님, 아름답고 놀라우신 주, 알 수 없네 주의 은혜, 내 죄 위한 주 십자가, 알 수 없네 주의 은혜, 내 죄 위한 주 십자가, 알 수 없네 주의 은혜, 내 죄 위한 주 십자가, 알 수 없네 주의 은혜, 내 죄 위한 주 십자가.